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 오늘 오전 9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고 오후 3시에 숨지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덤에 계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사망 권세를 이기고 사흘 만에 부활하십니다. 전 오늘 새벽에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서 오늘 예수님의 하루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는 예수님의 기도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네, 미안한데요. 볼륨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하울링이 생기니까. 오늘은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에 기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에 생각나는 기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저 그 기도를 생각해 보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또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 대표적인 기도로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17장 한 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기도인데, 이 기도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드리는 기도라 해서 오래전부터 대제사장적인 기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 바로 어제 목요일 밤에 성만찬 자리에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그 식사를 마치고 그 다락방에서 설교를 하십니다. 이것이 다락방에서 했다 해서 다락방 강화라고 하는데, 이것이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입니다. 이 설교를 하시고 난 후에 바로 요한복음 17장으로 넘어가면서 기도를 시작하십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부터 보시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랬죠. 이 말씀이란 바로 전에 있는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 이 세 장의 설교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설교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러 싸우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렇게 시작하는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이 예수님의 기도는 그렇게 짧지 않고 요한복음 17장 첫 절부터 끝절까지 한 장 전체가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이 기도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퀴즈를 쉽게 낸다면 이건 개인 기도일까요? 공적 기도일까요? 이건 공적 기도입니다. 개인 기도를 넘어서 설교를 마치고 보통 설교자가 설교 전에 기도도 하지만 설교 후에는 기도를 꼭 합니다. 대표 기도자가 있었으면 안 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기도가 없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공예배 가운데는 대표 기도가 있기 때문에 설교자가 기도를 하지 않고 설교를 합니다. 이게 제가 정한 방식이기도 하지만 기도가 너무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설교 후에는 그 설교를 다시 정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합니다. 이것은 개인 기도를 넘어서 공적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설교를 마치고 기도하신 거예요. 공적 기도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설교자가 기도하는 대표 기도였던 것이죠. 이 요한복음 17장은 한 장 전체가 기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내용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를 5절까지 합니다. 그리고 6절부터 19절까지는 남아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20절에서 26절까지는 모든 성도와 교회를 위한 기도를 하십니다. 이것을 간단하게 제가 요약하면 첫 번째 자신을 위한 기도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모두 이루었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했으니 자신을 영화롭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얼마나 멋진 기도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을 내가 다 이루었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했사오니 내가 이제 갈 때가 되었사오니 영화롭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얼마나 멋진 기도입니까? 제자를 위한 기도는 제가 요약해보면 두고 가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진리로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세 번째, 오고 오는 모든 성도들과 교회를 위해서는 이 세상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공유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굵직굵직한 기도를 통해서 그 메시지를 듣고 싶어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어떤 소그룹이나 중그룹, 대그룹 모임 가운데 목사님이 예고도 하지 않고 누군가가 리더가 여러분들에게 예고하지 않고 갑작스럽게 기도를 시켰습니다. 두 사람 이상 모인 곳은 공동체입니다. 200명이 모일 수 있고 2,000명이 모일 수 있는데 나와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어떠시겠습니까? 목사님이 어떻게 예고도 없이 기도를 시켜? 네. 저는 그런 목사님이었으면 좋겠어요. 예고 없이 기도할 수 있는 교회를, 성도들을 만드는 교회 목사. 꼭 예고를 시켜야만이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 대표 기도는 평상시에 기도가 준비된 사람이 할 수 있는 기도인 거예요. 요즘은 모든 교회들이, 대부분의 교회들이 이렇게 기도문을 써서 기도를 합니다. 저는 좋은 기도라고 생각해요. 어떤 면에서 그것은 중언부언하지 않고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준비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기도를 부탁해도 문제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게 습관에 젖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난 준비된 기도만 시키니까 우리 교회는 이렇게 습관화되면 안 되고 그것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평소에 기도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언제 누가 대표 기도를 시켜도 공중 기도를 시켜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기도는 사실은 준비가 따로 필요 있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항상 기도하는 사람은 준비가 돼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평소 개인 기도를 하지 않게 되면 갑작스러운 대표 기도를 못하게 됩니다. 평소에 기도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다 뽀록나게 되어 있습니다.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항상 개인 기도를 힘써야 하고 대표 기도를 할 기회가 오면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섬겨야 합니다. 그것도 경험이고 훈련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 긴 기도는 그 원문이 다 기록되어 있는지 아니면 요한이 그것을 듣고 기억해냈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의 공적인 기도, 대표 기도는 개인 기도의 산물입니다. 개인 기도의 결과물인 것이죠. 예수님은 설교하신 후에 대표적으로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날 이 기도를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유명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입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는 제자들에게 했던 다락방 강화 후의 기도와 시간 차이가 얼마 나지 않습니다. 2시간 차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3명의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에 가십니다. 이 감람산은 올리브산이라는 산입니다. 올리브의 한자가 감람입니다. 그래서 올리브유를 감람유라고도 합니다. 감람산은 예수님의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에 3번 등장합니다. 이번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 입성을 할 때 예루살렘 성 바로 동쪽에 있는 조금 이 예루살렘 목사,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성은 해발 710m입니다. 그러니까 이 감람산은 해발 780m입니다. 그러니까 저 강원도에 가다 보면 대관령이라는 그 높은 지대와 같은 높은 지대에 있는 성이다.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감람산에서 벳바게에서 나귀를 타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등장합니다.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날 대제사장들과 논란을 빚고 난 후에 다시 제자들에게 그들의 외식을 본받지 말라 하면서 감람산으로 가셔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예고하시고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우셨습니다. 두 번 등장합니다. 또 다시 목요일 날 또 등장합니다. 바로 어제입니다. 식사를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그 감람산에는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여러 번 모였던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단 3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가서 기도를 하죠. 이 감람산이라고 하는 이곳에서 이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겟세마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기름을 짜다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거기에는 올리브 나무가 많았고, 그리고 올리브 나무에서 기름을 짜내서 올리브유를 만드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올리브를 짜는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마치 기름을 짜듯 자신의 온몸을 쥐어짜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22장을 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46절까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다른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보다 오늘 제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의 포커스가 가까운 것이 누가복음의 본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누가복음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름을 짜듯 자신을 쥐어짰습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져 핏방울같이 되었습니다. 자, 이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공적 기도일까요? 개인 기도일까요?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갔으니 함께하는 그룹 기도이긴 하지만 옛날에 우리가 많이 했던 산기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개인 기도입니다. 같이 올라갔지만 따로 떨어져 돌 던질 만큼 떨어져 기도했으니 이것은 개인 기도에 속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과거에 산에 올라가서 떨어져 기도했던 그 기도가 스쳐 지나갈 겁니다. 예수님은 좀 전에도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 앞에서 공적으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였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2시간이 지나지 않아 계속해서 기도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말씀만 하시지 않고 자신 또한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 마귀에게 지지 않기 위해 기도에 전념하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히브리서 5장 7절에서 이렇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수님은 이 고난의 순간에도 마음에 그 다가오는 압력이, 압박이, 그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도로 이기십니다. 눈물과 통곡과 간구와 소원으로 힘써 더욱 애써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 그를 도왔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아우, 새벽에 피곤한데 새벽에 안 나가고 역시 열심히 많이 자고 생활하면 안 피곤할 것 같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영적으로는 열심히 하면 할수록 안 피곤한 거예요. 영적으로는 더 열심히 할 때 안 피곤한 거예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만 드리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개인적으로도 기도에 전념하셨다는 거죠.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하고 여러분들 앞에서는 기도를 잘하는 척 하면서 개인적인 기도를 게을리한다면 이게 바른 기도겠습니까? 사람들이 대표 기도는 아주 유창하게 열심히 하면서 개인적인 기도는 힘쓰지 않는 그런 중직자들, 그런 사람들이 어찌 바른 기도를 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공적인 기도만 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신 것입니다. 그런 기도의 자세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간절했고 진실했으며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힘을 얻으셨던 것이죠. 사실 기도라는 것은 힘을 얻는 것입니다. 항상 보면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천사가 와서 도왔습니다. 성령이 함께해서 그를 인도하고 도왔습니다. 40일 금식 기도에도 도우셨습니다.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누가복음 22장의 말씀을 보면 천사가 와서 힘을 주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힘을 얻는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충전을 해야 돼요. 충전을. 근데 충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자신의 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경험으로 주님을 섬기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고난주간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기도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먼저는 목요일날 식사를 하신 후에 다락방에서 설교하신 후에 대제사장적인 기도, 그리고 두세 시간 지나서 겟세마네 동산에 들어가서 올라가서 하신 개인적인 기도, 그리고 또 하나의 기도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그것은 십자가 상에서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어제 목요일 설교 후에 기도하셨고, 그리고 식사를 마치신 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9시부터 십자가를 지시기 시작해서 오후 3시에 숨을 거두시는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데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상황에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병으로 죽고, 어떤 사람은 요양원에서 죽고, 어떤 사람은 즉사하기도 하고 교통사고로 죽고, 어떤 사람은 심장마비로 죽고, 죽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지 않고 두려워서 떨면서 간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예수님처럼 담당하게 하늘을 바라보면서 나 자신을 위해, 그리고 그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주위를 돌아보았습니다. 어머니를 돌아보았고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리고 오른편 강도까지도 돌아볼 수 있는 영적, 심적 여유도 있었습니다. 참으로 십자가는 위로 향하는 것이고, 그리고 십자가는 옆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런 것입니다. 그 6시간 동안 7마디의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가상칠언, 십자가상의 7언이라고 하는데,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일곱 말씀인데요. 그 일곱 말씀 제가 오전에도 제가 새벽에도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일곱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드리는 기도가 몇 개인 것 같습니까? 네? 뭐죠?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어떤 기도가 있을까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것도 어떤 개인적인 독백과 같지만 고통스러운 상황을 솔직하게 주님 앞에 내놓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런 기도를 하셨습니다. 세 개나 됩니다. 예수님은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기도를 놓지 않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기도했다는 것은 평소 예수님의 기도가 예수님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삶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시는 우리 권사님들, 기도하시는 장로님들 보면 아, 참 평소에 이렇게 기도를 참 생활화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기도가 생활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떨어지질 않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 여러분 생활 속에 기도가 얼마나 자리 잡고 있습니까? 기도가 우리의 삶에 자리 잡아야 합니다. 다 생각나면 한번 기도하는 것, 그게 아닙니다. 그게 생활화가 아닙니다. 그냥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의 3년의 생애를 봐도 모든 사역의 시작은 기도였습니다. 공적인 생애의 시작은 광야에 나가 40일 동안 기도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루의 일과도 한적한 곳에 새벽 미명에 나가 기도함으로써 일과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과정 또한 기도가 있었습니다. 병자를 고치실 때도 기도하셨고 기적을 베푸실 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셨습니다. 또한 이방 땅에 가서 두로와 시돈 땅에 가서 전도를 하실 때도 영적 싸움을 위해서 제자들과 떨어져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항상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마침도 기도였습니다. 이것은 지금 제가 오늘 설교한 내용입니다. 하루 일과를 마칠 때도 기도로 마치셨고 공생애가 끝나는 시간에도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도로 마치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인생의 끝에도 그 참혹한 죽음 앞에서도 기도는 언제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항상 깨어 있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으므로 시험에 들게 되었고 사단이 공격하기 쉬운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단은 참 잘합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기도하심으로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기도란 무엇일까요? 기도란 무엇일까요? 기도는 예수님과의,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죠. 교제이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기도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인간의 행위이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인간의 행위가 기도예요. 자신의 지식을 의지하고 자신의 가진 부와 명예를 의지하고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고 옆에 있는 힘 있는 사람들을 의지하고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럴 때 낙심하게 만듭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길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고난의 시기에도 시간에도 기도를 멈추지 않으셨고 기도를 계속하셨습니다. 기도를 계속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놓는 순간 실패의 다리를 놓는 것이 됩니다. 기도를 놓는 순간 실패의 다리를 놓는 것이 됩니다. 예수님처럼 항상 기도하고 바쁠수록 더 기도하고 나이가 들수록 더 기도하고 병들수록 더 기도하고 젊을수록 더 기도하고 고통의 순간에도 기도를 계속함으로 유종의 미를 거둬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의 소망을 갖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가져야 될 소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1, 2년 하나님 믿고 끝날 인생도 아니고 적어도 10년, 20년, 수십 년을 예수를 믿는데 적어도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죽음을 앞두고 대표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한 번쯤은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면서 하나님, 예수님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일을 내가 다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께로 갈 날이 되었사오니 하나님 나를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화롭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을 다 이루어 이제 내가 주님 앞에 가게 되었습니다. 주님 나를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공중 앞에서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그 기도의 뒷면에는 그 인간으로서 죽음을 앞둔 그 두려움이 어찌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처럼 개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실히 기도하는 그 개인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가 주님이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부르든 숨을 거두는 마지막 시간에도 두려워 떨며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부탁할 수 있는 기도를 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아직도 주님을 믿지 못하는 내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간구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처럼 스데반처럼 마지막에 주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면서 숨을 거둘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죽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항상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기도를 놓지 말고 기도를 계속하며 항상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